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사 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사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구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과 또 초하루에 나오신 모든 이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호세아서에 있는 말씀, 오늘 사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호세아의 결혼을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의 죄악을 경고하고 심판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죠. 그리고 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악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체적 심판에 대한 말씀이 선언되고죠. 선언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호세아서 사 장의 말씀인데 두 곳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 속에 전반부, 아, 십 절, 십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 전반부를 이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없기 때문이다 하는 사실을 밝힌 다음에 후반부에서는 지식이 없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구체적 죄악들을 설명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네, 됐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뭐 거기까지는 어, 낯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이 땅 어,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논쟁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무슨 사람들과 더불어 논쟁을 하는가? 이 논쟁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고발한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너희들이 이러이러한 잘못들을 했지 하면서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이 땅에는 진실이 없고 인애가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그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진실이 없다고 하는 말, 진실이라는 말은 에메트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건 하나님의 속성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행동이잖아요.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은 거, 하나님의 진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 말씀하시는 그 모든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그렇지 못하다, 그런 얘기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인애라고 하는 말은 헤세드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을 그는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사랑, 자비, 즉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긍휼과 은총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은총과 긍휼을 잃어버렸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 잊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행한 대로 갚으시면 하나님 앞에 당해낼 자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여겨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긍휼하심 속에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것인데, 너희들이 살아가는 생활 속에 하나님의 인애를 구하지 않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식, 이 지식이라고 하는 말은 다아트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체험적인 관계, 체험적인 지식, 깨달아 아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한다. 반대말은 그런 깨닫지 못한 백성은 망한다. 다아트가 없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의 체험적인 교제가 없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형식적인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들이 어떻게 되어졌는가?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삼 절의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즉 우리가 살아가는 죄악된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여러 가지 환경도 가뭄 속에 살아갈 수 없는 땅이 되어졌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 거하는 이야기가 사람들의 마음에만 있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과 환경 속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이런 말씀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우리에게 자연의 재해들이, 자연의 재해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떻게 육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너희들이 나를 버렸다, 지식을 버렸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시는 말씀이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 즉 다아트가 없어서 망하게 되었도다 하는 말씀, 너희가 다아트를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속에 지식이라는 말, 다아트라는 말, 하나님과의 체험적인 교제라 그랬어요. 즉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즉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들을 버렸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버릴 수밖에 없는, 삶의 결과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너희들을, 내가 너희들을 버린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버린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야기하면서, 그래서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무엇과 같은가? 고집센 암송아지 같다. 제 멋대로, 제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그리고 그 약속을 쭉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성경 속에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새벽을 깨워 기도하지만 이 기도는 힘이 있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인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들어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약속이 어떤 약속들이 있는가 성경 잠깐 찾아보십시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이삭이 애굽 땅으로 흉년이 들어서 내려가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셨던 말씀 삼 절과 사 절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한 절 더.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삭에게 축복하시는 이야기, 내가 애굽으로 가지 말고 내가 지시한 땅에 좀 있으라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 때문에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아브라함이 왜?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 때문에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이삭을 향하여 하나님 주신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십팔 장 두 장, 두 장 더 넘어가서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거는 야곱의 이야기인데 그가 집에 살 수 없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고 있었을 때에 있었던 말씀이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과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 할렐루야. 하나님이 야곱에게 상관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 이삭과 맺었던 약속, 내가 누워있는 그 약속을 내가 네게 축복하겠다. 자, 한 절 더 보십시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출애굽기로 넘어가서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신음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하셨던 말씀, 이십삼 절과 이십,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시작. 아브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아브라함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돌아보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어디를 돌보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한 복을 꼭 내가 받아야만 되지 않습니다. 아니, 받아도 받아, 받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한 것 때문에 그 열매를 내 자녀들이 받을 수 있다면 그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죠. 이삭을 향하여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 때문에, 야곱을 향하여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었던 약속 때문에, 애굽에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맺었던 약속 때문에 내가 네 신음소리를 듣고 내게 너를 돌보노라고 하시는 이 말씀. 한 절 더 봅시다. 출애굽기 십구 장, 출애굽기 십구 장의 말씀, 오 절과 육 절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부터 봅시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신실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축복, 이 땅의 모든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다 내 백성, 내 소유로 삼겠다. 그래서 내가 너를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지 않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지 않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제사장 대 성직을 수행하는 일들을 빼앗겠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호세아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는가? 이것이 신약성경대로 말씀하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즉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이야기는 이 정보, 어떤 지식을 이야기한 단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고 하는 얘기는 다른 게 아니죠. 모양만 갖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귀를 기울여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의 주인 된 삶의 모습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도 또 이 한날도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망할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것인데, 우리가 기도할 때 어, 기도 이 스크린을 통해서도 기도하지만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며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오신 분은 이렇게 페이퍼로 드린 것이 있으니까 제가 기도하다가 처음에는 같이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자비하신 하나님 그러면 여러분 중간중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한번 해볼까요? 자비하신 하나님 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는 거예요. 자비하신 하나님. 네, 기도하다가 제가 자비하신 하나님만 하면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는 거예요. 자비하신 하나님. 네, 그래서 기도의 처음과 마지막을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중간중간에는 제가 여러 기도들을 드려요. 잠깐 침묵하고 조용한 기도 드리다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평화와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새 달을 맞이하며 먼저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첫날을 시작하게 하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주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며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세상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하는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모든 전쟁과 억누름이 멈추게 하시주시고 주님이 창조한 이 세상에 주님의 영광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나라와 민족 그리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지혜와 믿음을 주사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로 나라를 이끌게 하소서. 시장과 구청장, 동장과 국회의원, 시의원, 구의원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사 사람들이 존중받고 평화로 사는 도시와 마을이 되게 하소서. 한반도의 평화가 임하게 하사 남과 북이 화해하고 교류하고 교통하게 하시고 세계 속에 평화의 소식을 선물할 수 있는 이 땅이 되게 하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평범한 이들을 부르셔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징표가 되게 하시듯 맹물 같은 저희들을 포도주같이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된 공동체로 주님을 섬겨 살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은사로 주님처럼 세상을 섬기는 데 사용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임한 복음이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소서. 온 가족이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게 하소서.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도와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지식의 근본으로 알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게 하소서. 저들의 일터와 기업에 복을 주사 나누고 베풀고 살아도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필규, 이월선, 김복주, 정영란, 이재석, 박동준, 김윤홍, 아픔을 겪는 저들에게 치유와 쉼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들에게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들을 낫게 해주소서. 해침당하지 않게 해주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윤명숙, 이종규, 김진경, 오효순, 조경열, 김영선, 박은경, 박백종숙, 이복순, 정영옥, 안나이, 송명순, 성영, 정영주, 홍연희, 김종배, 김금주, 박봉재, 이춘화, 장숙자, 조성숙, 김석태, 양경순, 권희필, 안한준, 정금주, 김부독, 이소은, 이소민, 오혜령, 김광구, 하나님 소원과 기도를 기대를 갖고 드린 예물을 축복하여 주소서. 수고한 대로 떡을 먹게 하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옵시고 근심이 겸하여 오지 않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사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시고 저들 때문에 이웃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하나님이 택하시고 불러주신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해 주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저들과 저들의 기업과 저들의 자녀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